자, 올릴 건데 요거를 접어야 돼. 접어야 돼. 잘 팠어. 잘 팠는데 이게 이제 보면은 카드가 요렇게 나와야 되거든. 보자. 은지야, 잠시 들고 와봐. 요렇게 돼야 돼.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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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 돼야 돼.
오, 뭐야.
그래서 요거 보면은 여기 뒤에 팠잖아. 팠는데 보면은 파란 선은 안쪽으로 요렇게 딱 접히고 빨간 선은 안으로 접히고 요게 착착착착 돼야 되는데 이제부터 다 판 요걸로 그거 만들어 보겠습니다. 여기서 잘했으면 좋아. 보고, 자, 우리는 요렇게 팔 거니까 요 선이 어떻게 잡혀야 될까? 요렇게 잡혀야겠지? 조조조조조조 조자. 요쯤 되겠네. 요 정도 하자. 슉슉슉슉슉슉 슉슉슉슉슉슉슉슉슉 슉슉슉슉슉슉. 그래서 글자를 도도도도 도도 도도도도 도도 도도도. 아, 물론 입으로 소리는 안 내도 된다. 탁탁탁탁탁탁탁 이렇게 해내고, 요거 하다가 옆으로 탁 째면 안 돼. 째면은 물론 뒤에 테이프 새로 바르면 되긴 돼. 자, 했고, 자, 그럼 요쪽은 안으로 잡혀야겠지? 안으로 잡아봅시다. 좀 되고.
뭐 하는데?
뭐야?
왜?
옆에서 계속 일부러 소리내.
그럼 카메라가 웃는다.